귀농귀촌 그냥 내려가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느끼는 분들 계실 텐데요. That's no no. 오늘은 열정과 재능을 겸비한 두 분을 모셔서 귀농귀촌의 모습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앞에 카메라 보고 시청자분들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음,
김명래님부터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동문동에 살고 있는 김명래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다음으로 박형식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그 팔봉 홀이 항상 긍정적으로 살려고 노력하고 있는 박형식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긍정적인 마인드, 과연 오늘 어떤 이야기들을 펼쳐주실지 정말 궁금한데요. 오늘도 스튜디오가 아주 아름답게 가득 차 있습니다. 오늘 두 분은 어떤 이야기들을 펼칠지 점점 더 기대가 됩니다. 그럼 두 분은 어떻게 서산에 내려오게 되셨는지 김명래님부터 말씀해 주시죠.
저는 특별한 이유로 내려온 것이 아니고요. 신랑 따라 여기 이곳으로 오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제 토지를 구입하고 난 뒤에 이제 귀농귀촌에 들어가서 이렇게 좋은 분들을 만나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역시 귀농귀촌에는 좋은 이웃을 만나는 게 또 하나의 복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잠시 후 그 이야기 더 자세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박형식님은 어떻게 이 서산에 내려오게 되셨나요?
글쎄요, 저는 전라도 꼬막이 아주 유명한 그 동네에서 태어났어요.
네, 벌교.
그래서 이제 시골에서 중학교 졸업을 하고 어느 또 서울로 상경을 해서 그 부분에 또 세월이 가다 보니까 또 성인이 되고 성인이 되다 보니 또 결혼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결혼까지 꼬링 하고 나서 그다음에 이제 저 본의 아니게 좀 그 사업을 개인 사업을 좀 빨리 시작하게 됐어요. 그래서 전자 분야 사업을 한 20년 경영하다가 그 부분에서 사업을 하면서도 항상 내 머릿속에는 물 맑고 공기 좋고 인생 제2막에 있어서 꼭 그런 데서 진짜 살고 싶다. 항상 그런 걸 가지고 살았죠.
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또 이 하얀 길로 내 사업이 딱 접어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때는 이때다. 내려가야 되겠다. 그래서 과감하게 내려왔습니다.
아, 네. 이 하필 또 힘든 시기에 내려오게 되셔가지고 어떻게 보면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시기가 아니었을까 싶은데 그 도전을 하게 된 계기가 하필 서산인 이유가 또 있었을까요?
서산이 글쎄, 저는 어떻게 보면 여기 연고지 없이 여기를 내려왔어요. 근데 지금 현재 그 내 고향도 있었지만은 고향에 내가 원하는 그런 그림이 없었습니다. 앞이 또 내가 원하는 것은 또 앞이 바다가 보이고 소설 같은 이야기지만 또 뒤에 좀 산이 있고 그런 부분에서 아기자기하게 좀 갖고 싶은 그런 욕망을 항상 가지고 있었는데 실질적인 내 고향에는 그런 게 그림이 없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 어느 날 갑자기 땅을 좀 구입을 좀 하러 다녔죠. 내가 원하는 땅을. 이제 또 구입을 하러 좀 다녔었는데 그게 쉽게 나타나질 않더라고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중개소에서 연락이 왔어요. 내가 원하는 땅이 있다. 그래서 정말 와보니까 서산 바로 팔봉이었어요. 그래서 와서 보니까 아우 정말 내가 원하는 땅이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2의 인생의 둥지를 틀게끔 됐습니다.
네, 그 제2의 인생 어떻게 보내고 계신지 잠시 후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이 서산으로 내려오셔가지고 새로운 삶에 도전을 하고 계신데요. 과연 어떤 삶이 있는지, 서산에 내려오셔서 어떤 생활 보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신랑이 직장 생활을 하고 있어서 전업주부로 살고 있지만 나름대로 또 봉사활동하면서 생활하고 있고요. 그 서산시 자원활동 봉사라고 시에서 운영하는 봉사팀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팀에서 팀 중에 네 팀이 있는데 네 팀이 함께 모여서 봉사활동을 하는 것이 서산시 자원활동 봉사예요.
네.
그래서 그거 봉사활동하면서 나눔 활동하고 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이 풍선, 그리고 수세미, 이것도 직접 다 오늘 준비해 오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이것도 다 자원봉사에서 함께 하는 건가요?
네. 저는 이제 풍선 아트를 하고 있고요.
네.
이제 수세미는 이제 뜨는 걸 어르신들께 근력 운동으로 가르쳐 드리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이제 나눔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와서 자원봉사 하신다고 했던 분들 보면 다 노래를 그렇게 잘 부르시더라고요. 혹시 이런 거 하고 다니면서 노래도 같이 부르시고 그러는 건 아니죠?
저는 노래는 못하고요.
네.
풍선은 잘합니다.
<laughs> 그러면 저희에게도 살짝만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간단한 걸로 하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모양이 만들어져 가고 있나요?
아우, 좋습니다.
아, 그게 머리였네요. <laughs>
아주 깊은 강아지 같아요.
귀여운 푸들이 완성이 됐습니다.
아유, 대단하십니다.
와, 너무 귀엽습니다.
아이고, 박수 한번 내립시다. 박수. 음,
<laughs> 이게 저는 몸통을 어떻게 만드나 얼마 안 남아가지고 부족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또 요리조리 이렇게 만들어주셨습니다.
음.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 아, 강아지가 너무 날씬한 것 같아요.
제가 눈도 이따 그려넣고 싶습니다.
네. <laughs>
뭔가 터질 듯 안 터질 듯 제 마음도 막 졸이면서 봤습니다. 풍선 아트 하다 보면 이게 쉽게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서산에 내려오시면서 시작한 건지 아니면 그 전에도 하셨던 건지 궁금한데요.
서산을 내려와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이거를 하게 되셨는지 그 재능은 누구에게 배우신 거세요?
아, 맨 처음에는 이제 풍선아트 팀이 있어서 봉사활동을 같이 다녔었고요.
네.
근데 거기서 이제 한두 개 배웠는데 맨날 똑같은 건데 유튜브를 보고 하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나왔습니다.
정말 대단하신데 이렇게 봉사 다니시면서 뿌듯했던 순간 같은 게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기억에 남는 일화 같은 것도 있을까요?
제가 이제 주간보호센터나 요양원 같은 데를 가서 어르신들께 이걸 해드리면은 막 터지잖아요.
네.
그러면 깜짝깜짝 놀라셔요.
네.
그래도 어른들이 이걸 완성된 걸 받고 나시면 너무 기뻐하시는데 그럴 때 제일 기쁩니다. 그리고 어르신들이 치매 예방도 되는 것 같아요. 이걸로 인해서 근력 운동도 되시고 치매 예방도 되고.
네. 마치 저 어렸을 때 피에로 아저씨가 제게 풍선 만들어주는 거 되게 희망적이게 막 기다리고 있었던 그 순간이 떠오르는 것 같은데 그 어르신들도 아마 같은 마음으로 기다리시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 풍선 봉사 말고 다른 봉사도 많이 하신다고 들었어요.
네.
어떤 것들도 더 하시는지 조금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이제 또 여기서 살면서 도배를 배웠어요.
네.
그래갖고 도배 취약계층 어르신들 댁에 가서 도배도 해드리고 또 이열침도 배워서 또 어르신들 이 손해가 오장육부가 다 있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 혈자리도 기회가 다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열침도 놔드리고 다 있습니다.
진짜 다재다능한 분이 아니신가 싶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박형식님은 서산에서 어떤 생활을 보내고 계신지 들어보겠습니다. 네, 어떤 생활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그 좀 악기를 좀 다루었어요. 근데 그 색소폰이라고. 근데 여기 내려오기 전에 그 이렇게 재능 기부를 할 정도로 어르신들이 좋아하고 그럴지 정말 몰랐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인 행사라든가 또 양로원 또 그런 부분에서 이렇게 재능 기부를 했을 때 지역인들이 또 즐겁게 즐거워하시고 또 우리 어르신들이 환하게 웃는 그런 모습 정말 좋았어요.
네.
그래서 내가 봉사를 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있다는 게 정말 만족스럽고 너무 흐뭇합니다.
아, 그렇다면 또 이 연주도 저희가 안 들어보면 아쉽겠죠.
네. <laughs>
<laughs> 준비되셨나요?
네.
해맑게 웃고 계신 모습이 그 어르신들의 어떤 미소를 불러일으켰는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두 분 모두 서산에 내려오셔서 재미난 활동들을 하고 계신데요. 그 정착 과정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궁금하네요. 네, 박형식님부터 이번에는 정착 과정 당시에 뭐 기억에 남았던 일화나 아니면은 생각나는 일들 있을까요?
정착 과정에 있어서는 또 나름대로 어떤 마음 아픈 부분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은 그 텃세라는 게 있어요. 어느 지역을 가든지. 그래서 그 텃세란 부분은 거기에 그 어떻게 정착을 하게 되면 그 마을에 어떻게 정착하느냐에 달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정착을 하게 되면은 그 홀로 독자적으로 가는 것보다는 마을 어르신들과 같이 어떤 공감대를 형성했을 때 또 지혜롭게 또 그런 부분이 텃세라는 게 또 없지 않은가 싶어요. 그래서 저는 뭐 오늘날까지 이렇게 내려와서 살았지만은 그래도 뭐 어촌 개장을 현재 맡고 있고 그 부분에 동민들하고 같이 어울릴 수 있는 그 부분이 뭐 어떻게 뭐 텃세라는 건 전혀 찾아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아니 지금 이 생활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또 만족하실 수 있는 계기가 방금 전에 그 색소폰 연주하는 거 관련이 있을까요?
그런 부분도 뭐 우리 여기에 정착하다 보면은 뭐 그런 행사적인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내가 재능 기부를 함으로써 또 웃음을 줄 수 있고 그런 부분에서 또 그래도 또 만족을 하고 있죠, 제가.
네, 또 똑같이 재능 기부를 하고 계신 김명래님께서는 어떤 정착 과정을 겪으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정착은 조금 힘들었습니다. 원주민들과 소통이 잘 안 되어서요. 그러나 이제 봉사활동을 함으로써 나누고 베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정착하는 데는 문제점이 없고 요즘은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안에서 좀 힘든 순간에 뭐 도움이 되셨던 분 혹시 생각나는 분 계실까요?
네, 귀농귀촌의 부회장님으로 계셨던 문치선님이 계셨었는데 지금은 얼굴을 안 보여주시네요.
네.
그래서 조금 안타깝습니다.
아, 그래도 많은 도움을 받으셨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어디 계신지 얼굴 좀 한번 비춰주세요. <laughs>
<laughs>
네, 그럼 이어서 보람을 찾고 계신 이 두 분이 어떤 또 좋은 이야기들을 해주실 수 있는지 예비 귀농귀촌인들에게 조언 한마디씩만 부탁드립니다.
네, 타 지역에서 귀농귀촌 교육이 많이 있고 서산에도 있지만 타 지역에 있는 좋은 점이 있어서 잠깐 말씀드릴까 합니다.
네.
논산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거기는 여기 서산시에도 귀농귀촌의 집이 있긴 한데 거기는 너무 부족한 것 같고 논산에는 한 2만여 평에다가 10채 정도의 집을 지어서 귀농인들이 1년 동안 거주할 수 있게 시설을 만들어 놓고 멘토와 생활할 수도 있게끔 이렇게 교류할 수도 있도록 이렇게 엮어놔서 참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도 한번 두들겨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귀농귀촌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그쪽에서 체험을 해보시고 또 내려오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박형식님께서도 예비 귀농귀촌인들에게 조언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거를 해주실까요?
글쎄, 제가 지금 여기 서산에 지금 온 지도 한 7년째 벌써 접어드네요. 참 세월이 빠른 것 같아요. 엊그저께 내려온 것 같은데. 그래서 뭐 나는 한 세 가지로 요약해서 세 가지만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첫째는 내려오기 전에 정보 수집과 계획을 좀 잘 세우라는 소리입니다. 계획과 어떤 정보를 다 수집해서 그 부분에서 큰 도움이 될 것이고요. 예, 두 번째로는 일단 체험을 해보라는 겁니다. 저희 정착하기 전에 여기에 내려와 가지고 그런 시설들이 요즘 많이 있습니다. 뭐 귀농의 집이라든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과연 여기에 적응할 수 있는가 그런 부분도 한번 파악할 겸 해서 체험을 한번 해 보시고, 만에 하나 이제 그 내가 내려가겠다 어떤 결론이 떨어지게 하면 바로 세 번째, 투자를 많이 하지 말라는 소리예요.
그 쓰러진 집이라도 복원을 해가지고 그 부분에 있어서 사시고 돈이 있다면은 노후에 그 노후 자금으로 쓰세요. 노후 자금으로. 그게 가장 명답입니다.
뭔가 마음에서 막 우러나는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서산에 내려오셔가지고 막 힘든 일 겪고 <laughs> 그러셨던 거 아니시죠?
<laughs> 제가 본의 아니게 너무 집에다 투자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굉장히 후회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떤 투자하셨는지 조금 여쭤봐도 되나요?
아, <laughs> 참 이런 말 하기 좀 뭐한데요.
네.
아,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와가지고 이렇게 살다 보니까 그런 걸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 집을 처음에 짓다 보니까 집에서 자꾸 EMV가 더 자꾸 넓혀 나가는 거예요. 이게 투자 범위가 더 이렇게 넓혀 나가다 보니까 내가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이게 통장의 그 잔고 자체가 자꾸 하루하루가 틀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싶었는데 이러면 안 되겠다 싶을 때가 늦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런 걸 봤을 때는 7년의 경험에 의하면 내가 어떻게 보면 멘토로서 멘티에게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절대 투자하지 마십시오. 차라리 자식들한테 나중에요 선벌지 마시고 그 투자할 돈이 있으면은 정말 노후예요. 노후 자금으로 쓰세요. 이게 명답입니다.
네. 그런데 생활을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제도적으로도 좀 이런 게 뒷받침되면 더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제도적으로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여기 그 귀농 귀촌인들이 만약에 이 서산에 또한 하게 돼, 서산 자체에 또 어떤 지역을 가더라도 그 부분에 그 우리 귀농 귀촌 자리매김을 할 수 있는 어떤 교육 제도라든가 또한 시설에서도 뭐 체험을 할 수 있는 그 어떤 그 귀농의 집이라든가 그런 부분을 좀 많이 활성화를 해가지고 여기 귀농 귀촌이 내려왔을 때 자리매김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제도가 좀 돼야 되지 않겠는가. 이게 관계기관한테 부탁하고 싶은 말씀은 그 귀농 귀촌인들이 자리매김을 할 수 있도록 좀 관심을 좀 많이 가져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현실적인 조언까지 잘 들어봤습니다. 네, 그럼 두 분이 서산에 내려오셔서 어떤 것들이 또 달라졌는지 궁금한데요. 네, 박형식님부터 서산에 내려오고 어떤 점들이 좀 달라졌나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내려오기 전에 딸 하나, 아들, 그래서 둘인데 실질적으로 뭐 귀촌 한 데 있어서는 어떤 부담이 없었습니다. 다 성인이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도 여기에 내려왔을 때는 어떤 계획안을 가지고 내려왔죠. 뭔가를 해야 되는 건지를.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막상 내려와서 시작했던 게 흑염소 농장이었어요. 근데 시기와 선택을 잘못해갖고 완전히 폭락했습니다. 예, 실패 아니 실패 실패했죠. 그러다가 이제 여기에서 좌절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 서산시에서 권장 뭐 고소득 권장 사업 해가지고 체리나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체리나무 농장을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근데 3년째 접었는데 내년에는 뭐 수입 창출로 이어지는 그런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실패를 딛고 또 이런 그 체리 농장 어떤 계기가 될 생각, 앞으로 어떤 좋은 결실의 열매가 맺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앞에 계신 이 하회탈 목걸이랑 그리고 표정이랑 체리 농장에 꼭 성공했으면 좋겠는 마음이 정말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꼭 성공하시길 바랄게요.
네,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김명래님은 여기 내려오시기 전과 후가 어떻게 달라지셨나요?
내려오기 전에는 아이들이 어렸었고요. 지금 아이들이 커서 손녀를 봤습니다. 그래서 손녀가 3명이나 있습니다.
그럼 손녀분들께도 이 풍선들 많이 만들어주시고 그러나요?
네, 아이들이 갖고 나가서 자랑을 하면서 우리 할머니가 <laughs> 만들어 준 거라고 합니다.
정말 아이들이 너무 재밌어하고 신나하고 할머니들 집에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같이 살고 계신 건 아니시죠?
네, 따로 살고 있는데 와서 자랑을 합니다. 놀이터에 가서. <laughs>
네. <laughs> 저희 할머니도 풍선 아트 하실 수 있으면 정말 좋을 텐데 제가 나중에 할머니가 됐을 때 손녀들을 위해서 풍선 아트를 배워야겠습니다. 네.
조금이라도 가르쳐 드릴게요. 한번 배워보세요. 재밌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따라 풍선도 보고 멋진 색소폰 연주도 들어보고 정말 즐거운 시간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두 분은 오늘 촬영 어떠셨나요? 먼저 말씀해 주시죠.
아우, 정말 즐겁고 좋았습니다.
네, <laughs> 어떤 점이요?
아, 여기 이런 데서 정말 제 삶에 내가 귀농 귀촌 한 데 있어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마음이 너무 아픈 부분도 있었고 해서. 근데 이런 부분에 나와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게 참 좋다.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마음 아픈 얘기도 해주셨지만 또 그거를 또 재밌게 얘기해 주셔가지고 저도 그 어르신들처럼 웃으면서 오늘 촬영 임할 수 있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김명래님은 오늘 촬영 어떠셨나요?
경험하지 못했던 일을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지치더라도 지지는 말자는 말이 있습니다. 힘들다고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계속해서 앞을 향해 나아가는 모습이 멋진 두 분이셨습니다.
자신이 가진 재능을 나눌 줄 알고 새로운 것에도 끊임없이 도전할 수 있는 용기. 여러분들에게도 오늘 이 두 분의 마음이 전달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동네 뉴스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올게요. 우리 동네 하면 다 함께 서산 외쳐주세요. 우리 동네 서산!
서산!
서산!